견딜 수 있겠냐? 이 클래스 감당할 수 있겠냐? <laughs> 자, 일단은 가장 테스트하기 좋은 거는 이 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맛을 좀 봐야 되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 살살 때릴게. 뮨법사 데리고 와. 이거 죽겠다 캐릭. 핫뚜. 앨리스의 증오가 뭔지는 사람을 때려봐야 돼. 자, 뮨조요. 캐릭, 캐릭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야, 앨리스의 증오 십 퍼센트인데 왜 안 터져? 어? 마방에 막힌다고? 야, 마방 좀 벗어봐. 아, 마방에 막히면은 씨발 신화검을 누가 쓰냐고.
나방이 구.
스턴 내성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damage reduction 마이너스 칠.
오, 괜찮다.
아이, 존나 좋은 건데 이게 잘못된 게 뭔 줄 알아? 존나 좋은 건 맞아. 좋은데 어, 아이 씨발 이거는 마방 적용을 만들면 안 되지. 이런 검에다가. 이건 싸움용이 아니라 애초에 사냥용으로 사신 거라. 아마 서쪽 가가지고 한번 해볼게. 몹을 잡아볼게. 한 마리 잡는데 한 오 초 정도 걸리나? 일, 이, 삼, 사, 한 사, 오 초 정도 걸려. 거의 그냥 사, 삼, 사, 삼 초에서 오 초 사이에 한 마리씩 잡는다고 보면 돼. 좀만 잡아볼게. 한 몇십 마리까지만. 아니, 어차피 편집자들이 자기네들이 시간 재가지고 영상에 입힐 거예요. 굳이 내가 할 필요 없어. 네, 편집자들이 할 겁니다. 아니, 이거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카운트 어떻게 야, 킬 카운트 어떻게 해. 아, 형들 뭐 또 뭐라 그래 또. 귀찮아. 아, 여기 있네. 네이버 시계를 치니까 그냥 시간이 나오네. 오십팔 분 시작. 일단 앨리스야. 근데 meteor가 무슨 조금 그냥 뭔가 좀 뭐라 그럴까, 하늘에서 fireball이 떨어지는 <laughs> 느낌이긴 해. 이게 막 씨발 쾅쾅 떨어지는 맛이 나와야 되는데 fireball을 그냥 미, 미, 그냥 그런 느낌이긴 해. 끝. 육십삼 킬, 육십사 킬 잡아. 그냥 일 킬 더 했어. 육십사 킬. 또 카베팅 드립하고. 그러니까 이러면은 그 다음에 집행. 이번에 집행.
삼공공이 시작. 야, 킬로 보게. 엘, 그 다음 집행으로 치면 당연히 더 답, 답죠. 앨리스로 많이 때려놨는데 그 전에도 집행으로 카베팅으로 많이 해놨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당연히 앨리스 meteor로 피 빼놓은 거 알아! 대충대충 그냥 형들이, 자 나는 자 봐봐, 뭐하러 내가 완벽하게 하냐. 형들이 판단하는 거야. 아, 얘는 meteor로 먼저 피를 빼놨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육십오 킬을 집행이 잡았어도 아, 앨리스가 더 죽겠구나. 판단은 형들이 상, 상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잖아. 기회장이 열려있는 방송인데 뭐 장난 아니야? 어? 뭐 여기가 교수님 방송이야? 봐, 일단 시간, 시간 흐르, 흐르고 있으니까. 사람은 상상력이 풍부해야 돼. 뭔 개소리야. 그래가지고 그래야지 아니잖아. 이렇게 토론도 하고.
솔직히 사랑 타카형이면 압도적으로 좋아야지 이건 뭐 이게 저것도 아니니 피치이그라는 씨발마.
아니지. 이거는 meteor 때문에 약간의 오류가 있지 않을까? 아니지. 그러면은 앨리스는 임마 축작이 안 돼 있는데. 아니야. 그래도 그 전에 meteor를 너무 많이 때려놨어. 이렇게 토론을 하라 이거지.
그럼 테스트는 왜 하나요, 형님?
대충 하는겨. 육십팔 킬 여기까지. 육십구 킬 인정. 그럼 다섯 마리 더 잡았어. 자, 일단 다섯 마리 더 잡았어. 오 분 동안 이렇게 했어. 근데 meteor를 때렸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는 아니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현재까지 비슷하다고 봐야 되는 게 앨리스가 아무것도, 아무것도 상이야. 아무것도 안 돼 있어. 맞지? 과연 그러면은 아무것도 뭐가 돼 있었을 때 어떻게 될지는 나도 몰라. 스톱부터 합니다. 야, 스탯 초기 어디냐? 핫뚜. 자, 스탯 초기화를 하고 all int 갖다 박을게요. 그럼 되지. 그 다음에 나머지 뭡니까? 덱스 갖다 밀어?
집행검으로 잡을 때는 예순아홉 마리고 앨리스로 잡았을 때엔 예순네 마리로 조금 적지만 앨리스는 축작이 안 되어 있고 집행검으로 잡기 전에 meteor를 조금 맞았으니 결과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위주도, 위주로 박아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상에 맡겨! 뭔 개소리야! int를 박았는데도 못 잡는 건 비슷해 보이냐?
꼴렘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 잡으면서 대충 맛보는 건데 진지충이 왜 이렇게 많어.
야, 이거 왜 안 터? 나 지금 집행 차고 있냐? 아, 죄송해요. 다시. <laughs> 취소. 오케이. 십이 분 십 초 시작! 그러면 십칠 분 십 초. 오케이. 이 티어 검이 예를 들어서 적어도 무언가 메리트가 있어야 돼. 왜냐면 리니지M은 어차피 너무 비싸가지고 이 티어 검이 집행을 못 사는 사람들이 사는 검이 아니야. 애초에 앨리스는 이거는. 맞잖아.
형 쿤에서는 앨리스검 금액을 얼마쯤 책정해요?
앨리스 검은 그냥 가격이 그냥 너무 뻔하죠. 전비 이십 장 가격. 전비 이십 장 가격. 앨리스 검은 전비 이십 장이 들어가니까 솔직히 심장은 솔직히 몹에서 나오는 거고 그 값어치까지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조금 쳐주는 정도? 얘네들이 너무 세나? 끄, 끝났어. 일단 거의 비슷해. 이러면 끝났어. 끝났어. 오 킬 빼버려. 아 씨발 너무 딱딱하네. 진짜로 딱딱해 몹이. 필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스킬 데미지가 올라가는 게 meteor인가요 형들? 이게? 여기 피브이? 이거? 맞지? 갑자기 한 번씩 천 단위로 구백 정도 올라가는 거 있지? 그게 meteor인가? 맞지? 한 번씩 들어가는 게 있어. 맞지? 백 단위 올라가는 거는 다른 게 터지는 것 같고 천이 한 번씩 터져. 스킬 데미지가 meteor가 int까지 박았는데 이거 좋지 않은 거지. 스초를 해서 힘으로 한번 바꿔볼게. 그때도 똑같이 터지나 보자. int 적용되는지.
A few moments later.
한 번씩 천이 구백이 올라가는 경우가 똑같은데? 이거 int 영향이 없네. int 영향 없어 이거. 어, int 다 뺐는데 똑같잖아. int 영향을 안 받네. 솔직히 이거에 대한 정답은 이게 처음 나왔는데 누가 알겠어. 이건 사신형이 쓰시면서 확인을 해보겠지? 이건 업데이트 되겠네 일단은. 탱아 접해라. 이거 사신형님한테 이거 잘 넘겨드려. 네, 형님. 혹시라도 사신형님이 안 사시진 않죠 형님? 업데이트 될 겁니다 형님. 이건 무조건 돼. 여지껏 이런 거는 다 됐어요 형님. 갑자기 여기서 <laughs> 마음이 바뀌시면 굉장히 힘듭니다 형님. 믿습니다. 저 안심하고 들어갈게요 형님. 나 클라. 다이아 다 없어졌어.